안녕하십니까, 오요한 목사입니다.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가 일어나 빛을 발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. 우리가 어떤 빛을 발해야 될까요? 또 그 빛을 발할 때 어떤 결과가 일어날까요? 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60장 1절에서 3절입니다. 일어나라, 빛을 발하라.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. 보라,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빛으로 왕들은 비추는 네 광명으로 나오리라. 세상은 캄캄합니다. 어둡습니다. 네, 그 가운데 그 이스라엘 민족이 빛을 발하고 또 일어나서 그 빛을 발할 때 그 세계 만민이 그 이스라엘 민족에게로 몰려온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. 그 이스라엘 민족도 사실은 그 이방 나라와 마찬가지로 똑같이 어둡거든요. 근데 어떻게 빛을 발할 수가 있죠? 이스라엘 민족은 마치 달과 같습니다. 달은 캄캄하죠. 그러나 햇빛을 받아서 그 달빛을 비추는 거죠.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나님의 빛이 임하기 때문에 그 빛을 받아서 세계 만민에게 그 빛을 비출 수 있고, 그러자 세계 만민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나오게 된다는 말씀입니다. 그러면 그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받아야 될 빛은 뭐고 또 비춰야 될 빛은 무엇일까요? 저는 세 가지를 생각했습니다. 첫 번째는 사랑의 빛을 받아서 비춰야 됩니다. 하나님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. 자신의 외아들을 십자가에 죽기까지 사랑하셨어요. 우리는 그 사랑을 받았습니다. 우리는 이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사랑이 없는 이 캄캄한 어두운 세상에서 우리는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희생하고 오래 참고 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주는, 또 그들을 보살펴주는 사랑의 빛을 발해야 됩니다. 그러면 세계 만민이 그 사랑을 받으러 우리에게 나올 것입니다. 두 번째는 거룩함의 빛을 발해야 됩니다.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죠. 하나님은 거룩하셔서 음란하지 않으시고 또 순결하신 그런 분이십니다. 또 하나님은 거룩하셔서 물질 문제에서 깨끗하신 분이시죠. 또 우리 하나님은 겸손하시고 자기를 자랑하지 않으시는, 겸손하시고 숨어서 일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. 우리가 그 하나님의 거룩한 빛을 받는다면 우리도 겸손하게 일할 수 있고 깨끗하고 순결한 삶을 살 수가 있고, 또 물질 문제에서도 깨끗하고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는 그 물질을 흘려보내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우리는 진실의 빛을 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이렇게 빛은 어둠을 다 드러내죠. 숨김이 없습니다. 모든 것이 다 드러나요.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은 진실하신 분이십니다. 우리 예수님도 내가 진리라고 말씀하셨고 성령님도 진리의 영이십니다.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진실해야 됩니다. 진실하게, 투명하게 모든 사람들 앞에서 공명정대하게 모든 사람들이 나를 볼지라도 또 내 삶이 9시 뉴스에 나온다 할지라도 떳떳하게 진실하게 살아야 됩니다. 그때 우리는 세상에 빛이 될 수 있고 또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존경하며 우리에게로 나올 것을 믿습니다. 결론적으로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빛을 받아야 빛을 비출 수 있어요. 사랑의 빛, 거룩함의 빛, 진실의 빛을 받아야 됩니다. 그리고 그 내 안에 있는 진실의 성령을 의지해서 거룩한 삶을 살고 또 사랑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. 예수님의 십자가와 같이 우리도 십자가를 지면서 사랑하는 삶을 살 때, 우리가 이 세상에 빛이 될 때, 일어나서 우리가 빛을 발할 때 세계 모든 나라 사람들이 우리에게 그 빛을 보고 우리에게 나올 것을 믿습니다. 우리의 가정이, 교회가 일어나서 빛을 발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. 감사합니다.